자, 우리 서해안 가족여행 출발!
빨!
말 생각해 빠뜨린 거 있나?
빠뜨린 거 없어요.
Mm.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오늘은 삼길포항이라는 데 가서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다 마셨나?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물이 있나 없나? 있나?
조금 있어.
야,
We can spend all day in bed.
안 마시나? 물 마셔.
I'll put the
깜순이 물 더 마셔. 깜순아, 깜순아, 물 마셔, 물, 물, 물.
왜 갑자기 차에 타? 깜순.
뭐가 있나 없나 호랑이 쭉 내려오고.
이게 진짜 코끼리 바위네.
여기 올래 깜순이?
올라가는데?
여기 쳐봐. 잘 탔다.
잘 올라가는데? 아이고 아이고.
거긴 안 돼!
<laughs>
거기 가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깜순아, 이리 와.
깜순이 아빠한테 가.
물 뿌리니까 안 온다.
<laughs>
뭐요? 오줌 싸는겨?
좋은가 봐. 어머, 오줌 쌌어. 구멍 났어.
촉감이 이상한가 봐. <laughs> 발바닥이.
그러니까 가야지. 그러니까 가야지. 가야지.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콩콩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
날씨가 너무 좋아.
향이 좋은데. 색색. 이 길이 그 길이구나. 세상에.
깜순이가 관심 보여. 저기 하얀색 개도 있어. 흑과 백이야.
응.
쟤는 뭐지?
미팅 시켜주지 뭐. 응?
인사해.
응, 귀여워. 깜순이 아까 겁먹은 것 같은데?
응.
찐놈이에요, 암놈이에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다 육 개월 됐어요.
아, 육 개월이에요.
에이, 애기네, 애기.
<laughs> 애기네.
마, 마.
<laughs>
응.
마음에 들어?
똥 똥 묻은 거 봐.
운천동에 이런 데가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많다.
하나 그리고 파스타 하나 하면 안 돼.
그거랑 뇨끼랑 어, 파스타 하나 하자.
어, 그거 보러 갔었거든?
먹어볼래.
근데 그냥 그랬어.
핸드폰 십삼으로 바꿀 거야?
십삼 나오면
뭐지? 비대면 소개팅 만난다.
맛있어.
네.
짠.
나도 좀 새로운 대화 상대가 필요했거든. 엄마가 제발 좀 조용히 하라.
아니, 왜냐면 내가 평일에 나 집 오면은 나 너무 피곤해서 안 나간단 말이야.
응, 응.
그럼 집에서 엄마가 자꾸 말 거는데, 어, 근데 나 너무, 왜냐 엄마는 심심하니까.
아, 엄마가 말을 걸어?
근데 나 너무 피곤해가지고 별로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
응, 응. 엄마 제발 혼자만의 시간을 달라고 나를 도망다니는데 내가 다 쫓아다니면서 떠들음. 그러니까 제발 조용히 해달래.
진짜 미안한데 우리 집 와서 우리 엄마랑 얘기할래?
그거 좀 잘 될 것 같아. 서로 말할걸? 집단적 독백알지.
재밌겠다.
대화가 안 되는 거지.
어, 그럴 수도 있어.
우리 아기 텃받침이 잘 어울려요.
음, 야미.
애기 흘리지 말고 먹어라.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싸, 아싸, 뇨끼, 아싸, 아싸, 뇨끼.
개웃기다.
네모.
아, mac and cheese는
야, 맛있겠다. 너무 크게 말했다. 뭐 어때? 들으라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근데 난 잘 안 해. 가지고 인터넷 찾았어.
어, 여기다.
아, 십일 피티?
문구점. 어머, 냄새가 너무 좋아.
어, 진짜네. 이거 맡아.
지우개 잘 지워지게 생겼는데? 어, 약간.
음, 천연 고무로 제작한 체코산 지우개? 여기 문구점이구나.
음. 연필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예쁘다.
헐, 그러게. 야, 나 이거 왜 이렇게 킹받지?
이게 뭐야?
예쁘다, 색깔.
영국 박스 같은 거.
진짜 귀엽다.
고고네 아뜰리에.
아, 리빙.
짱 귀엽네, 여기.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여기 백 퍼센트 예약제래.
야, 이게 뭐야?
뭐 하는?
백 퍼센트 미용실.
아, 그렇겠다.
응.
이 화분도 마음에 들어.
어, 여기잖아, 퍼즈.
파즈. 벌써 도착했네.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가 있나?
어머, 수환이 가방 너무 예쁘다.
이거 네가 만든 거야?
아, 친구가 만들어줬어.
귀엽네.
큐. 나의 제니 편지. 까노올레, 까노올레, 까노올레. <laughs> 음. Apple.
어때? 사과 라떼?
Apple. Angel. Very good.
미카엘?
미카엘.
<laughs> 딱정이?
와, 나도 나중에 그 한번 오늘의 집 마케터 이런 사람들이랑 연애 한번 해가지고 내 집 싹 한번 꾸미고 그냥 헤어지고. <laughs> 그러고 헤어져야 돼. 어.
아쉬워.
귀엽다. 어. 깜순아, 너가 장난감 이렇게 다 모아놓은 거야? 이거 다 너가 모아놓은 거야? 킁킁? 깜순아, 그건 무슨 자세야?